토마토 하나에 이것 한 가지만 더하면 약 한 알 없이도 60대 이후 근육이 다시 힘을 되찾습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이건 제가 수백 명의 환자분들에게서 직접 확인한 사실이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현장에서 확인하고 과학 논문으로도 입증된 내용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35년 동안 영양상담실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온 이혜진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혼자서는 일어서기 힘들어지고 밤에 자주 깨고 작은 문턱에도 발이 걸려 넘어질 것 같은 순간이 찾아오죠. 근육이 조용히 사라지고 있다는 몸의 신호예요. 더 무서운 건 이 과정이 소리 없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저는 밥도 잘 먹고 고기도 먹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배만 채운다고 근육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마치 벽돌만 잔뜩 쌓아놓고 시멘트 없이 집을 짓는 것과 같아요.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없으면 근육은 계속 줄어듭니다. 그러면 당뇨병, 심장병, 골다공증, 치매 같은 질병들이 차례로 찾아오고 결국 누군가의 손길 없이는 하루도 살기 힘들어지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비싼 건강식품도 수입 보충제도 필요 없어요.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시장 어디서나 쉽게 살 수 있는 토마토로 시작하면 됩니다. 아니, 토마토요? 하시겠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그냥 샐러드 장식쯤으로 여기던 바로 그 토마토예요. 하지만 제대로 된 방법으로, 제대로 된 시간에, 그리고 특정 식품과 함께 드시면 토마토는 근육을 지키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기억력을 살리는 천연 명약이 됩니다. 더 놀라운 건 제가 곧 알려드릴 그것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5배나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몸속 지방은 녹이고 소화는 편하게 하고 매일 아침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건강하게, 활기차게, 누구 손 안 빌리고 오래 살고 싶으시다면 오늘 영상이 정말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웃으며 사는데 도움되는 정보를 계속 드리고 싶거든요. 토마토 이야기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먼저 이걸 아셔야 합니다. 왜 60대만 되면 근육이 이렇게 빠르게 줄어드는지 말이죠. 원인을 모르고 그냥 영양제만 드시면 마치 구멍 난 독에 물 붓는 격이에요. 많은 연구에 따르면 60세가 넘으면 우리 몸이 근육을 만드는 물질을 거의 만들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공장이 문을 닫은 거예요. 낡은 근육을 고치는 능력도 현저히 떨어지고요. 게다가 몸속에서는 염증이라는 불이 곳곳에서 피어나면서 남아있는 근육마저 조용히 태워버립니다. 이때 단백질, 칼륨, 비타민 B와 C 같은 영양소가 부족하면 몸은 무너진 근육을 다시 세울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첫째, 뼈가 약해집니다. 근육이 사라지면 뼈도 함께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기 쉬워요. 둘째, 뱃살이 불룩해집니다. 근육이 줄면 먹은 음식이 제대로 쓰이지 못해서 간, 심장, 췌장 주변에 기름처럼 지방이 쌓이죠. 셋째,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걸음이 느려지고 일어설 때마다 누가 부축해야 하고 밥맛도 없어지고 밤에도 잠을 설치게 돼요. 살아는 있지만 진짜 살아있다는 느낌은 없어지는 거죠. 무섭죠. 하지만 다행히도 자연은 우리에게 이 과정을 되돌릴 수 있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바로 토마토예요. 토마토는 어느 시장에 가도 있고 비싸지도 않아요. 우리는 그동안 토마토를 그냥 접시 가장자리에 놓는 장식쯤으로 여겼죠. 하지만 사실 토마토는 자연이 우리에게 준 빨간 보약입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더욱 그래요. 제대로 먹기만 하면 토마토는 어떤 영양제보다 강력하게 여러분의 건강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첫째, 근육을 지켜줍니다. 토마토 속에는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근육 속에서 불타는 염증을 꺼주는 소방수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운동 후에 몸이 훨씬 빨리 회복되고 근육도 더 단단해져요. 게다가 토마토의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은 근육을 튼튼하게 붙잡아주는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재료예요. 마치 건물의 철근 같은 역할이죠. 일본 오사카 대학에서 8주 동안 매일 토마토를 드신 노인분들을 연구했는데요. 결과가 놀라웠어요. 토마토를 안 드신 분들보다 근육 회복 능력이 무려 30%나 좋아졌대요. 비싼 약 하나 없이 그냥 토마토만 드셨는데 말이에요. 둘째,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토마토의 리코펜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피가 잘 돌게 해줍니다. 마치 녹슨 수도관을 깨끗이 청소하는 것처럼요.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심장병 위험이 25%나 낮았다고 해요. 셋째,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어제 뭘 먹었는지 가끔 기억 안 나시죠? 토마토의 리코펜은 뇌 속에서 녹이 스는 걸 막아줘서 치매나 알츠하이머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계에서 제일 오래 사는 나라 중 하나인 이탈리아에서 토마토가 거의 모든 음식에 들어간다는 거 우연이 아니에요. 넷째, 눈과 피부를 젊게 해줍니다. 나이가 들면 눈도 침침해지고 피부도 푸석해지죠. 토마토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눈의 황반을 보호해줍니다. 쉽게 말해서 눈 속의 선글라스 역할을 하는 거예요. 피부는 어떨까요? 토마토의 리코펜은 천연 선크림이라고 불려요. 자외선 때문에 생기는 기미, 주근깨를 흐리게 하고 피부 탄력을 자연스럽게 높여주거든요.
비싼 화장품 바를 필요 없어요. 매일 토마토 하나만 제대로 드셔도 60대 이후 가장 저렴하고 효과 좋은 건강 비법이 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수십 년 동안 토마토 드셔오셨겠지만 제대로 안 드셨다면 효과는 반도 안 됩니다. 그럼 토마토가 근육을 살리고 병을 막고 속부터 아름다워지게 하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60대 이후에 가장 좋은 토마토 먹는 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토마토는 먹는 법을 알아야 약이 됩니다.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첫 번째, 생으로 먹지 말고 익혀 드세요. 많은 분들이 과일, 채소는 생으로 먹어야 비타민이 살아있지 라고 생각하세요. 맞는 말이긴 한데 토마토는 예외예요. 토마토는 살짝 익히면 리코펜이 몸에 흡수되는 비율이 5배에서 8배까지 높아집니다. 생으로 먹으면 10%만 흡수되는데 익히면 80%까지 흡수된다는 거죠. 하나 먹고 8개 효과를 보는 거예요. 제가 자주 추천하는 방법은 올리브 오일에 토마토를 살짝 볶거나 끓이는 거예요. 여기에 연어 한 조각을 곁들이면 오메가3도 보충되고 심장 건강에도 좋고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껍질째 드세요. 그 빨갛고 윤기 나는 껍질 서둘러 벗기지 마세요. 토마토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가득해요. 이게 염증을 줄이고 암을 예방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껍질이 질기다 싶으면 끓는 물에 10초만 담갔다 건지세요. 그럼 껍질이 부드러워져서 먹기 편하고 귀한 영양소도 버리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방울토마토를 우선으로 드세요. 작고 귀여운 방울토마토를 무시하지 마세요. 방울토마토는 큰 토마토보다 리코펜이 1.5배나 많아요. 게다가 달콤하고 먹기도 편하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죠. 과자 대신 간식으로 방울토마토 한 줌 드시면 혈당도 안 올라가고 살도 안 찌고 영양소도 듬뿍 채울 수 있어요. 네 번째, 건강한 기름과 함께 드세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리코펜은 기름에 녹는 성분이에요. 기름 없이 드시면 몸에 거의 안 흡수됩니다. 토마토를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호두, 생선 같은 건강한 기름과 함께 드세요. 절대 돼지기름이나 튀김 기름은 안 돼요. 오히려 콜레스테롤만 올라가고 토마토 효과를 망칩니다. 다섯 번째, 시간 맞춰 드세요. 점심때나 가벼운 산책 후에 토마토를 드시면 몸이 훨씬 잘 받아들여요. 아침 공복에 차가운 토마토는 피하세요. 토마토의 산 성분이 속을 쓰리게 할 수 있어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궤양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아침에 드시려면 익힌 토마토나 계란찜, 국과 함께 드세요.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토마토는 더 이상 장식용 채소가 아니에요. 그 빨간 토마토 안에는 진짜 건강의 보물창고가 있고 우리는 약 한 알 없이도 그 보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직도 의심스러우시면 일주일만 토마토를 매일 드셔보세요. 며칠만 지나도 몸이 가볍고 소화가 편하고 가벼운 운동과 함께하면 근육도 조금씩 살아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토마토가 근육의 친구라는 건 아셨죠? 그런데 토마토는 퍼즐의 절반일 뿐입니다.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특히 노년기에 무서운 내장 지방을 녹이는 또 다른 채소가 있어요. 바로 오이입니다. 제가 지금 하는 말을 들으시면 오이를 완전히 다르게 보시게 될 거예요. 화려하지도 비싸지도 복잡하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부기를 빼고 혈압을 낮추고 피부를 맑게 하고 독소를 빼고 소화를 돕고 심지어 근육 유지까지 도와줍니다. 네, 바로 오이예요. 많은 분들이 시장에서 그냥 지나치는 그 오이 말이에요. 하지만 제대로 알고 나면 오이를 절대 가볍게 못 볼 거예요. 첫째, 부기를 쏙 빼줍니다. 오후만 되면 발이 퉁퉁 붓고 아침에 꼈던 반지가 안 빠지고 신발이 꽉 끼신 적 있으시죠? 이건 수분이 쌓이고 피가 안 돌아서 그래요. 오이는 95%가 물입니다. 그냥 물이 아니라 칼륨이 가득한 미네랄 워터예요. 이 칼륨이 몸속 짠 나트륨을 밖으로 쫙 빼내줍니다. 마치 몸속에서 물을 짜내는 것처럼요. 신장도 편해지고 몸도 가벼워지고 하루 종일 느꼈던 그 피곤함도 확 줄어들어요. 둘째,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너무 짜게 먹으면 피 속에 나트륨이 쌓여서 혈관이 좁아지고 혈압이 올라가요. 오이의 칼륨은 이 나트륨을 중화시키고 혈관을 넓혀서 피가 잘 돌게 해줍니다. 매일 오이를 반찬으로 드시는 것만으로도 부작용 없이 혈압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어요. 셋째, 뱃속 지방을 녹입니다. 이게 제가 제일 놀라운 부분이에요. 간, 심장, 췌장 주변에 붙는 내장 지방은 눈에 안 보이지만 조용히 건강을 해쳐요. 나이 들면서 근육이 줄면 내장 지방이 더 쉽게 쌓여서 당뇨병, 심장병, 지방간 같은 병이 생깁니다. 오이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 섬유질과 수분이 많아서 배를 오래 부르게 해줘요. 저녁에 과자 대신 오이 몇 조각 드시면 몸은 지방을 저장하지 않고 태웁니다. 많은 분들이 한 달 만에 허리둘레가 줄고 아침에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세요. 넷째, 피부와 젊음의 선물입니다. 오이에는 실리카와 비타민 C가 들어있어요. 이게 콜라겐 만드는 걸 도와줍니다. 피부가 얇아지고 주름지고 탄력 없어진 거 느끼시죠? 콜라겐이 줄어서 그래요. 오이를 드시면 비싼 화장품이나 주사 없이도 피부가 속부터 회복할 재료를 보충해줍니다. 다섯째, 소화를 편하게 해줍니다. 나이 드시면 적게 먹어도 배가 더부룩하고 변비 오시죠?
오이의 수용성 섬유질이 음식이 장을 잘 지나가게 돕고 장 속 좋은 균도 키워줍니다. 몸은 가볍게 해독되고 이상한 해독 주스 안 마셔도 돼요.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해요. 약이 다 속을 편하게 하는 건 아니지만 때 맞춰 먹는 오이 한 조각은 그럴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오이는 너무 차갑게 먹거나 빈속에 안 드시면 속이 약하신 분들도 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토마토는 회복시키고 오이는 깨끗하게 해줍니다. 이 둘을 제대로 조합하거나 다른 식품과 함께 드시면 몸을 안팎으로 지키는 비법을 얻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매일 식단에 추가하기만 하면 몸이 확 달라질 황금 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잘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조합해서 먹느냐가 더 중요해요. 마치 옷을 입을 때 색깔 조합이 중요한 것처럼요. 잘 어울리면 멋있지만 안 어울리면 이상하잖아요. 음식도 똑같아요. 첫 번째 조합, 토마토 오이. 이 둘은 익숙하고 간단해 보이지만 함께 드시면 혈관과 심장을 지키는 아주 강력한 효과가 생깁니다. 토마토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오이는 혈압을 낮춰줘요. 한국의 한 연구에서 이 둘을 꾸준히 드신 분들이 따로따로 드신 분들보다 혈압이 10이나 더 안정적이었대요. 중요한 포인트, 토마토는 살짝 익히고 오이는 생으로 드세요. 그래야 토마토의 리코펜도 잘 흡수되고 오이의 칼륨도 그대로 살아있어요. 두 번째 조합, 오이 사과. 가볍고 시원하고 소화에 좋은 아침 식사로 딱이에요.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섬유질이 있어서 장 속 좋은 균을 키워줍니다. 오이와 만나면 변비, 더부룩함, 느린 소화를 해결하는 한 쌍이 돼요. 저는 환자분들께 이런 간단한 아침을 권해요. 사과 반쪽, 오이 반쪽, 무가당 요구르트 몇 숟가락. 며칠만 드시면 배가 가벼워지고 화장실 가는 게 규칙적이 되고 저녁에 간식 생각도 덜 나실 거예요. 세 번째 조합, 오이, 땅콩 버터. 좀 생소하게 들리시죠? 하지만 아주 강력해요. 오이는 시원한 건데 땅콩 버터는 기름진데 어울리나? 하실 텐데 들어보세요. 오이는 열을 내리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해요. 반면 땅콩 버터는 근육 만드는데 꼭 필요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줘요. 60대 이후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지방을 안 드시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어요. 오후 늦게나 산책 후에 오이에 땅콩버터 한 숟가락 찍어 드시면 에너지도 안정되고 근육도 지켜지고 케이크보다 훨씬 오래 배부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제가 아는 박씨 할머니가 있었어요. 73세셨는데 항상 몸이 나른하고 근육이 빠져서 걸을 때 지팡이에 의지하셨죠. 2개월 동안 매일 오이에 땅콩버터 한 숟가락 찍어 드시고 30분 걷기 운동 병행하셨더니 지팡이 없이 걸으시게 됐어요. 이렇게 간단한 게 보약보다 낫네요 하시더라고요. 정리하자면 여러분, 오이는 그냥 생채소가 아닙니다. 제대로 드시고 제대로 조합하면 독소 빼고 소변 잘 나오게 하고 피부 진정시키고 혈관 지키고 근육 유지하는 진짜 약초예요. 오이를 토마토, 사과, 땅콩버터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2배로 늘어날 거예요. 좋은 음식을 부엌 구석에 방치하지 마세요. 제대로 쓰면 몸이 제대로 답해줄 거예요. 건강은 약통에 있는 게 아니라 매일 우리 식탁 위에 있으니까요. 하지만 의학에서도 그렇듯이 맞는 조합은 약이 되지만 틀린 조합은 독이 됩니다. 함께 드시면 영양 흡수를 막고 배를 더부룩하게 하고 소화를 방해하고 심지어 혈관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음식이 오히려 부담이 되지 않도록 흔히 하는 실수 5가지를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중 많은 분들이 깨끗하게만 먹으면 괜찮지 뭐 하시죠? 하지만 모든 음식이 함께 먹어도 되는 건 아니에요. 특히 60세 넘으면 소화기관이 약해지고 소화 효소도 젊었을 때만큼 안 나와요. 무해해 보이는 조합도 오래 먹으면 영양을 못 흡수하거나 몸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토마토 우유. 건강해 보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배를 더부룩하게 하고 소화를 방해하는 조합이에요. 특히 속이 약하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토마토는 약간 시고 우유는 칼슘과 단백질이 많아요. 이 둘이 위에서 만나면 뭉쳐버려서 소화가 안 되고 속을 자극할 수 있어요. 특히 아침에 우유 마시면서 생토마토를 함께 드시면 배가 무겁고 더부룩한 느낌이 금방 올 거예요. 두 번째, 토마토 감자. 토마토는 신맛이 나고 감자는 녹말이 많아서 알칼리 환경에서 소화돼야 해요. 위에서 신맛과 알칼리가 부딪히면 소화가 멈춰버리고 가스가 차서 배가 빵빵해지고 트림도 나와요. 나이 드신 분들께는 특히 불편하죠. 많은 분들이 감자국에 토마토 넣으면 맛있다고 하시는데 그 결과는 전혀 유쾌하지 않아요. 세 번째, 오이 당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이와 당근은 생물학적으로 서로 안 맞는 조합이에요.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있는데 이게 당근 속 비타민C를 파괴해버려요. 제대로 들으셨어요. 건강한 채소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가장 귀한 항산화 성분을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타민C를 제대로 흡수하고 싶으시면 당근과 오이는 따로따로 드세요. 함께 섞지 마시고요. 네 번째, 오이 바나나. 둘 다 칼륨이 많아서 혈압 높으신 분들께 좋아요.
하지만 동시에 너무 많이 드시면 혈중 칼륨 수치가 과도하게 높아져서 심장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신장이 약하시거나 이뇨제 드시는 분들은 바나나와 오이를 같은 식사에 함께 드시는 걸 피하세요. 고칼륨 혈증이라는 조용하지만 위험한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오이 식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오이 무침이나 오이 절임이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나 궤양 있으신 분들은 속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오이는 찬 성질이고 식초는 강한 신맛이에요. 이 둘을 함께 드시면 위 점막을 자극해서 속쓰림, 배 더부룩함, 메스꺼움이 올 수 있어요. 새콤달콤한 오이무침 드시고 나서 속이 불편하셨다면 바로 이 때문이에요. 정리하자면 모든 좋은 음식이 함께 먹어도 되는 건 아니에요. 음식을 어떻게 조합하느냐가 식사 후에 여러분이 건강할지 피곤할지를 결정합니다. 깨끗하게 먹는 것뿐만 아니라 똑똑하게 드세요. 만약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이런 하루 식단을 추천드려요. 아침, 사과 반쪽, 오이 반쪽, 무가당 요구르트 조금. 가볍고 장 건강에 좋은 아침이에요. 점심, 익히거나 볶은 토마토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 뿌리고 병아리 콩 약간 곁들이세요. 단백질도 풍부하고 심장 건강에도 좋아요. 오후, 달콤한 케이크나 과자 대신 방울토마토 몇 알과 캐슈넛 몇 개. 배도 오래 부르고 혈당도 안 올라가요. 저녁, 간단하게 오이 몇 조각에 순수 땅콩버터 한 숟가락 찍어 드세요. 근육 유지에 도움되고 잠도 잘 오게 해줘요. 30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몸에서 부드럽지만 확실한 활력의 부활을 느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방금 겉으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건강에 대한 아주 큰 비밀을 담고 있는 여정을 함께 했어요. 토마토와 오이는 한국의 재래시장이나 마트 어디서나 사계절 내내 구할 수 있는 익숙한 식품이에요. 단순히 접시를 예쁘게 꾸미는 음식이 아니에요. 제대로 아시면 이것들은 60대, 70대, 심지어 80대, 90대 이후에도 우리 몸이 회복하는데 밑받침이 될 거예요. 이 나이에는 우리는 더 이상 배를 채우거나 맛있게 먹으려고 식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근육의 힘을 지키고 계단 오를 때 흔들리지 않는 다리를 유지하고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고 기억력이 나를 떠나지 않도록 먹는 거예요. 놀라운 건 여러분이 희귀한 약이나 비싼 음식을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게 빨갛고 탐스러운 토마토와 싱싱한 오이, 소박하지만 깊이 있는 것들로부터 시작될 수 있어요. 내일 식사를 생각해 보세요. 익힌 토마토 수프 한 그릇, 아삭하고 시원한 오이 샐러드 한 접시, 또는 저녁에 땅콩 버터 한 숟가락에 오이 몇 조각 찍어 먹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매일 반복되는 이런 작은 선택들이 깊은 잠, 가벼워진 다리, 맑아진 정신 같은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하루 만에는 아니지만 한 달 안에는 분명 몸이 스스로 답을 보여줄 거예요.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건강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우리 손안의 매일 식습관과 생활 습관 속에 있어요. 매 끼니는 몸을 더 빨리 늙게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 선택의 기회예요. 그 선택은 전적으로 여러분께 달려 있어요. 만약 제 말씀에 동의하신다면 작지만 의미 있는 도전에 함께 하세요. 앞으로 30일 동안 익힌 토마토, 신선한 오이 또는 땅콩버터 곁들인 오이 간식 중 최소 한 가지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이걸 단순한 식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 미래에 선사하는 귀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세요. 꾸준히만 하시면 받게 될 긍정적인 변화에 놀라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리고 이 정보가 자신뿐 아니라 건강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가족, 남편, 이웃에게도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망설이지 말고 보내세요. 때로는 영상 하나, 조언 하나만으로도 한 사람의 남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거든요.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과 함께 작은 하나를 실천해 볼 것을 제안해요. 영상 아래 댓글란에 오늘부터 근육 지키기 시작합니다 라는 문구로 스스로에게 다짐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보려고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매일 스스로를 일깨우시라고요. 그리고 복잡하지도 멀리 있지도 않지만 여러분의 매일을 바꿀 수 있는 친근하고 이해하기 쉬우며 실질적인 건강 조언을 계속 받고 싶으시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세요. 단순히 버튼 누르는 게 아니라 나는 더 건강하게, 더 활기차게, 더 긍정적으로 살기로 선택한다는 조용한 다짐이에요. 우리는 시간을 멈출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건강한 날들 속에서 어떻게 살지는 선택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 변화 모든 단계에 함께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됐다고 믿어요. 이 영상의 모든 정보는 지역사회 건강지식 안내 및 공유를 목적으로 해요. 이 영상은 개인 의료 상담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특정 질병이 있으신 경우 식단 바꾸시기 전에 항상 주치의 선생님 의견을 구하세요. 마지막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거기서는 질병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건강하게 즐겁게 살며 노년의 자부심을 지킬 거예요. 자유롭고 독립적이며 활력 넘치는 삶 말이에요.